MBC는 고 오요안나를 괴롭힌 혐의로 기소된 기상캐스터 A씨와 계약을 해지했다고 밝혔습니다. 김가영, 이현승, 최아리 등 기존의 괴롭힘 가담 혐의를 받았던 기상캐스터 3명은 재계약을 체결했습니다. MBC는 5월 22일 KST의 기자들에게 고용노동부가 구성한 특별대책위원회는 김가영, 이현승, 최아리가 괴롭힘에 가담했다는 증거를 찾지 못했다고 밝혔다. MBC 측은 이 사건의 가해자로 추정되는 A씨에 대해 수사팀 조사 결과를 공개할 생각은 없다고 밝혔다. 지난해 12월 고 오요안나 씨의 사망 소식이 보도되자 유족들은 오요안나 씨의 휴대전화와 일기장에서 발견된 증거를 바탕으로 직장 내 괴롭힘 의혹을 제기했습니다. MBC는 고용노동부와 공조하여 특별조사위원회를 구성하고 이 사건을 조사했습니다.